I know I would be.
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1학년 제자님들, 1학년 2학기 11강 회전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이제 회전체 1부인데요. 1부인데, 이제 선생님이 이제 너무 많은 거를 또 1부에서 가르치면 <laughs> 여러분들이 힘들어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회전체의 정의를 가르칠 거예요. 회전체의 이제 정의. 요 부분만 가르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회전체의 정의. 일단요, 회전체의 정의라는 것이 일단 쉽습니다. 일단 말 그대로요. <laughs> 회전체 이제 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 회전에서 이제 생기는 이제 입체 도형입니다. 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 여러분들이 일단 이 회전체를 이제 정의 내리실 때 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이다. 일단 요 정도만 얘기하실 수 있어도 일단 수업은 성공입니다. 그런데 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인데 누구를 회전했냐 이거죠. 누구를 회전했냐면 이제 평면 도형을 회전했습니다. 평면 도형을 회전했습니다. 평면 도형. 평면 도형을 회전했는데 회전을 계속하느냐? 아닙니다. 1회전만 하는 겁니다. 평면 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 이게 이제 회전체의 정의입니다. 평면 도형을 1회전에서 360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 지금 완벽히 이해 못하셔도 좋습니다. 조금 있다가 그림을 통해서 완벽히 이해시키실 겁니다. 평면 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인데 그 1회전이 아무렇게나 1회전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이제 기준이 되는 선이 있어야 됩니다. 기준이 되는 선. 우리가 어떤 운동장에 모일 때거나 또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이제 무언가를 이제 할 때 항상 기준점이 있습니다. 보면 운동장에 모일 때에도 누구 중심으로 모여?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어디에서 만날 때도 뭐 극장에서 만나자 하면 극장을 기준으로 우리가 다 모이는 거 아닙니까? 기준이 되는 점이 있어야 됩니다. 기준이 되는 점. 기준이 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점이든 선이든. 제가 이제 회전체를 이제 평면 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이라고 강의했는데, 여기 뭐 앞에 어떤 문장이 있어야 되냐면 이런 문장이 있어야 됩니다. 한 직선을 회전축으로 하여, 이런 말이 있어야 됩니다. 좀 어렵게 가르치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합니다. 자, 회전체. 한 직선을 회전축으로 하여 평면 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 한 직선을 회전축으로 하여 평면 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 이 회전축이란 말은 이제 회전의 중심입니다. 회전의 중심. 회전의 중심이 되는 이제 직선입니다.
회전의 중심이라고 해도 상관없고 회전의 중심이 되는 직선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하시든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하십시오. 자, 제가 회전체의 정의 스스로 말하기는 여러분께 연습시킨 것 같습니다. 회전체, 회전에서 생기는 입체입니다. 누구를 회전했죠? 평면도형을요. 어떻게? 계속 회전합니까? 아니죠. 평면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입체도형입니다. 1회전할 때 기준이 되는 선이 있어야 되죠. 그 기준이 되는 선이 회전축입니다. 그래서 한 직선을 회전축으로 하여 평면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입체도형을 회전체라고 합니다. 이렇게 회전체의 정의를 가르쳤는데 그 다음에 이제 회전체의 종류로 넘어가고 싶은데 처음에 종류까지 다 하면 여러분들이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회전체의 종류 한 가지를 예를 들어드리고 그 예를 통해서 정의를 암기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회전체의 종류를 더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시간에 제가 회전체의 종류를 강의할 건데 오늘 그 회전체 중에서 하나만 가져와 보겠습니다. 제가 원기둥을 하나 가져와 보죠. 원기둥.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평면 도형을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이 평면 도형의 이름은 직사각형입니다. 뭐 직각 표시 안 하겠습니다. 직사각형입니다. 한 평면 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회전 입체 도형, 회전체를 만들 건데 야이를 이제 어느 회전축을 이제 어느 직선을 회전축으로 삼을 거죠. 어느 직선을 회전의 중심으로 삼냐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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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뭐 하나, 둘, 셋, 넷 다 있지만 여러분들 이해 편하게 일단 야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이, 야이. 자, 야이를 회전시켜 볼 겁니다. 그러면 일단 야이를 회전시키기 전에 이 그림에서 회전시킬 건데 이 그림에서 일단 회전체의 정의를 암기하실 수 있습니다. 이 그림만 그려놓고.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 1부에서는 문제를 많이 풀라는 걸 강의하고 싶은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지금 직사각형을 그려놓고 이렇게 회전시킨다고 했죠. 야이를 보면서 회전체의 정의를 스스로 말할 수 있냐를 연습시키고 싶은 겁니다. 선생님은. 자, 어떤 겁니까? 한 직선을 회전의 중심인 회전축으로 하여 평면 도형을 1회전 시켰을 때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 한 직선을 축으로 하여, 한 직선을 회전축으로 하여 평면 도형을 1회전 시켰을 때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 요거 연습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회전체의 정의는 암기돼 있을 거고, 자, 이렇게 직사각형을 이제 회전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직사각형을 회전하면요. 회전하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빨리 그리면 반대편에도 이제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은 직사각형 그려주시고 얘를 회전시키면 뭐가 되겠습니까? 딱 봐도 원기둥이 되겠죠. 원기둥. 자, 여러분들 보기엔 원기둥부터 한번 그려보시고요. 한번 이렇게 그려보시고 점선으로, 점선으로 안 그렸다고 틀리시는 거 아니죠? 자, 그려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이제 회전체는 어떤 평면 도형을 회전했느냐 물어보면 여러분들 뭐 그림을 하나 그려달라는 얘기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림은 이거예요. 여기 중심 하나 잡고, 중심 하나 잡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여기 색칠해 주는 걸 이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제 회전체의 이제 회전이 되는 평면 도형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책에서는 이렇게 바로 이렇게 쫙 쫙 그려주지 않고 약간 비스듬하게 그려줍니다. 어떻게 그려주냐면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놓고, 원기둥 뭐 그렇게 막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 이제 중심 잡고요. 여기도 이제 중심 잡고요. 중심 잡고 그려놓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비스듬하게, 이런 식으로 또 여기 뭐 원이 점 하나 잡고요. 비스듬하게 그려놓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좀 비스듬하게 이렇게 색칠해 주는 게 좋아합니다. 이것도 점선으로 그리시겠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뭐 이 그림이나 저 그림이나 뭐 크게 뭐 이거 갖고 뭐 교육과정이 뭐 여러분들이 뭐 입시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으니까요. 오늘 가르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회전체의 종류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회전체의 정의를 스스로 말하게 만드는 겁니다. 회전해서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 회전해서 생기는 입체 도형. 누구를요? 평면 도형을. 평면 도형을 계속 회전시킵니까? 아닙니다. 평면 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 1회전할 때 기준이 되는 선이 필요하겠죠. 그 기준이 되는 선을 뭐라고 합니까? 회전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 직선을 회전축으로 하여 평면 도형을 1회전에서 생기는 입체 도형을 회전체라고 부릅니다. 우리 회전체의 종류인 회전체의 정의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이제 회전체의 종류 하나인 원기둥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회전체의 종류 빨리 강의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I know I would be.